그런 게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놀기 전에 숙제가 예를 들어 숙제가
어.
우산 안 갖고 왔다.
아, 나 우산 잠깐만 잠깐만. 아니, 우산 안 가져왔으면 같이 씌워야지. 씌워줘야지 뭐.
재밌다. 네, 셔츠 입음.
아이요.
틱 줘야 돼. 동전이나.
너가 꺼내봐. 너 손이 없어. 야, 야, 잠깐만.
헐, 대박.
어, 뭐야, 왔네?
야, 근데 주영이 나 모자 안 쓴 거 처음 봐.
뭘 와. 아, 진짜 그냥 할까, 그냥?
근데 이거 뭔, 누구 옷이야? 이거 형 옷이야? 아니, 이거 찍으면 그냥 이 사람밖에 안 나오는데.
야, 그거 내 거야.
찍고 있네요. 아, 진짜 찍지 말라고.
아니야, 얘, 얘 쪽이지. 현수가 이쪽이지. 아, 맞아. 얘 맞아. 가고 있는 거 맞아. 아, 여기 개색깔이야.
이거 여기 내, 야, 나 이것 좀 바꿔주지. 아니, 이거를 주머니에 넣지 말고 여기 주머니에 넣어.
얘 이러면 바지 내려가. 아니야, 안 내려가. 진짜 이건 뭐. 어? 똑같네. 옷이 똑같네.
아, 설마 하고 있어.
좀 빨리 가.
아니, 하고 있어.
주영이는?
주영이잖아.
아, 지금 김주영이.
이기는 거 보여주세요. 아, 왜 안 돼? 나 알리사한테 지는 거 개쪽팔림. 재현이 알리사한테 져? 와, 이거 뭐야? 아, 이거 진짜 이상해. 어머, 나도 이상해. 저 자리 바꾸던지. 진짜 내가 한 번에 백 점이나 안 돼요. 야, 얘 어디가? 아, 나 너무 더워. 야, 어디가? 야, 이년 뽑기야. 야, 내가 볼때 이거.
넣는 것까지 찍는 거임? 레전드. 도영아, 안 될 것 같아.
야, 이거 안 돼, 왜? 이거 왜 안 돼?
아니, 눌러.
안 될 것 같아, 도영아.
근데 상, 상차림비가 뭔 소리야?
그니.
나 왜 아직도 이해가 안 돼?
상차림비를 사, 사, 그게 아니라 이거를 해야 우리 상을 지금 차려주겠다, 이거 아니잖아.
아, 그래.
해?
해.
레전. 아, 지금 바로 보면 되는 거지?
기다려봐. 야, 그럼 일단 밥 시켜.
히터 좀 켜주세요. 얼어 죽이려나 사람을 막 이런 식으로 말해야 돼.
아이, 빨리, 아니, 빨리. 인사하고 가라고. <laughs>